자, 반갑습니다. 낚시친구 쭈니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감성돔 시즌 준비하러 해조낚시 들어왔는데 완전 진짜 초보자님들, 낚시를 처음 접하시는 분 손님들이 오셨어요. 낚시를 완전 처음 하시다 보니까 장대, 이런 민장대로 시작을 하시는데 이분들한테 채비하는 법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낚싯대는 구매를 하셔야겠죠. 자, 그리고 진짜 처음 낚시를 한다 그러면은 이런 조립 낚시가 있습니다. 한 2,000원 정도 하네요. 이런 조립 낚시를 오히려 추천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 요거를 제가 채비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립 낚시를 보면 이제 찌, 이 부위에 스펀지 재질의 찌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타르에 이런 바늘부터 봉돌, 그다음 원줄, 목줄, 도래 다 달려 있습니다. 일단 요걸로 한번 풀어 가지고 짱대에 연결하는 방법, 이렇게 보면은 줄이 한 가닥이 나와 있죠. 얘를 살짝 이렇게 당겨서 여기서 풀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돌돌 아주 간단하게 대가 있거든요. 자, 적당히 한 50cm 정도 딱 풀고 이 원줄을 겹쳐 잡습니다. 자, 천천히 해볼게요. 겹쳐 잡고 이 사이로 손을 넣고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 고, 이렇게 보면 짧은 줄과 긴 줄이 두 가닥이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긴 줄을 잡고 싹 이렇게 여기 링이 이렇게 커다랗게 하나 생깁니다. 처음에 낚싯대를 딱 구매하시면 이 날라리가 묶음이 없어요. 이 부분을 한번 이렇게 뺑 돌려서 그냥 이렇게 묶어줍니다. 그리고 금방 만들었던 이 링, 이거를 여기 놓고 긴 줄을 쑥 당겨줍니다.
이렇게 지그시 끝까지 조이들 수 있도록 딱 당겨주면은 깔끔하게 연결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 짜투리를 잘라내는데 한 1cm 정도 남겨줍니다. 그래야 이 짜투리만 다시 쭉 잡고 하면 보이시죠? 원이 커지죠? 그래갖고 다시 뺄 수가 있거든요. 자, 지금은 채비하는 걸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낚싯대를 피면서 이 타르를 그냥 우리 방파제나 낚시터에 바닥에 놔두고 낚싯대를 쭉 피다 보면은 얘가 뱅글뱅글 뱅글뱅글 뱅글 이런 식으로 돌면서 줄이 쭉 나옵니다. 예. 지금부터 제가 낚싯대 한번 피볼게요. 이걸 원래 야외에서 해야 되는데 실내에서 하려니까 조금 번거롭네요. 다 풀어 놓겠습니다. 바닥에 낚싯대를 쫙 이렇게 싹 피고 싹 돌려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탁 피고 싹 돌려주시고, 예. 그리고 다 풀면, 이렇게 찌고무, 봉돌, 도래, 이렇게 한 40cm 정도 목줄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로 잡으면 이 낚싯대가 5.4m짜리 낚싯대인데 목줄이 조금 길어요. 예, 한 1m 정도 목줄이 더 깁니다. 요 목줄 길이를 처음 낚시하시는 분은 낚싯대를 다 피고 줄을 연결을 하고 줄을 탱탱하게 잡았을 때 바늘이 낚싯대 끝부분에 한 요 정도 올 수 있도록 요렇게 저 초리대 쪽에 세팅을 해 주시면은 남는 만큼 잘라서 다시 묶으면 되겠죠. 그렇게 해주시고 찌를 들어있던 찌를 낚시하는 현장 수심에 맞게 이렇게 넣어서 고정시켜 주시면 됩니다. 이 부위는 우리 밤 낚시할 때 야광 케미라이트를 장착할 수 있는 부분이고, 이렇게 하셔가지고 바늘에다가 미끼 달고 던지면 흔히 만날 수 있는 고등어, 전갱이, 이 정도는 남녀노소 다 즐길 수 있으니까 가까운 방파제 한번 나가셔가지고 가족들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